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윤쌤입니다. 어, 이번 추석 <laughs> 명절은 다들 잘 보내셨나요? <laughs> 날씨가 너무 어, 좋아서 태풍도 지나가고 어, 저도 맑은 하늘도 보고 가을 하늘도 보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어, 파스텔을 가지고 가을 풍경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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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서 또 시화를, 간단한 시를 한번 적어보려고 합니다. 시는 제가 지었습니다. <laughs> 자, 파스텔 역시 여기 문교 파스텔이 있습니다. 여기 육십사 색, 육십사 색을 가지고 가을 하늘색. 가을이, 가을은 이제 노을 지는 하늘을, 어, 가을은 단풍이 지면 이렇게 빨갛게 물들기 때문에, 음, 파란 하늘보다는 빨간색으로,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어, 오렌지와 엷은 오렌지색, 음, 진하게 하지 않고 그냥 살짝 하늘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색은 지금, 음, 오렌지색입니다. 오렌지색. 그 색상표에 나와 있어요. 그 파스텔 육십사 색에 보면 이런 색상표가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합니다. 이 색은 지금 오렌지색. 오렌지색과 그 다음에 아, 약간 엷은 오렌지색. 어, 주황이네요. 엷은 오렌지색 같이 해버릴게요. 이렇게. 네, 엷은 오렌지색, 그 다음에 레몬색. 어, 레몬색, 이게 레몬색인 것 같아요. 자, 이 레몬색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약간 하얀색 바탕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하얀색을 좀 더 칠해보도록 할게요. 어, 사실 표가 나진 않지만, 어, 색을 더 부드럽게 표현해주기 위해서는 하얀색을, 어, 칠해줘야 됩니다. 이 육십사 색에는 흰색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흰색이 파스텔 기법에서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두 개가 들어가고요. 저는 전면을 이렇게 메꾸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살살 가을 느낌, 가을 느낌 정도 주는 정도. 어우, 책상이 <laughs> 막 많이 흔들리는군요. <laughs> 제 책상이 많이 흔들. 자, 그냥 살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손가락 하나, 한 마디 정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테두리를 미리 쳐놨어요. 어, 자, 이렇게. 어, 많이 흔들리네. <laughs> 그 다음에, 자, 엷은 오렌지색. 오렌지색을 먼저 칠하고, 그 다음에 여기 중간 톤은 엷은 오렌지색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색이 좀 진하기 때문에 자, 휴지에다가 이렇게 준비된 휴지에다 한번 닦아, 닦을게요. 같은 계열이니까. 그 다음에 레몬색을 칠하기 위해서, 음, 이렇게 레몬색을 칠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핸드폰을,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그 지대가 막 <laughs> 뭐 흔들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자, 이 색으로 하면, 어, 이게 흰색이 더 그 진하게 돼버리니까 이렇게 휴지 한번 닦아서 그 다음 흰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충분히 이렇게만 해줘도 가을 느낌이 들지 않나요? <laughs> 자, 이제 언덕 부분을 하겠습니다. 언덕 부분. 그리고 여기 흰색을 좀 더 깨끗하게 하고 싶다면 이렇게 한번 휴지로 닦아주세요. 어, 이렇게 휴지로 닦아주시고, 그 다음 언덕은, 음, 오, 먼저 오렌지색을 먼저 할게요. 오렌지색과 주황색을 살짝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오렌지색과 주황색을 같이 섞어서 하도록 할게요. 섞어야 되나? 어, 아, 밑에, 밑에. 어, 아래쪽에 오렌지, 여기는 오렌지, 아래쪽에 주황입니다. 이게 주황, 주황색이고, 그 다음에 주황보다 조금 더, 어, 빨간 다홍색. 지금 순서대로 칠하고 있어요. 파스텔이 지금, 음, 이렇게 지금 순서대로, 어, 주황색 옆에 이렇게 다홍색, 빨강 다홍색, 오레, 엷은 오렌지색 순서대로 칠하면 됩니다. 그리고 빨강색, 더 빨강색을 아래쪽에 칠해볼게요. 사실 에, 두세 가지만 칠해, 칠하면 색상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진 않더라고요. 좀 서너 가지는 더 추가해서, 어, 칠해야 더 디테일, 섬세한 표현이 된다고 해야 되나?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제일 윗부분 밝은 데부터 언덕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음, 약간 힘을 주어서 언덕을 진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순서대로 이렇게 천천히 피시면 되고요. 자, 가루가 또 나올 거예요. 가루는 제가 또 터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렇게 아래쪽은 더 진하게 손가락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원래는 테이프를 이렇게 고정을 시켜서 하는데 또 테이프를 고정을 하다 보니까, 어, 일이 너무 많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준비된 여기 용지에 이렇게 털어버리겠습니다. 음, 이렇게 털고, 그 다음에 여기 묻은 부위는 이렇게 지우개로 닦아버리시면 됩니다. 지우개로 닦아버릴게요. 음, 이런 식으로. 오, <laughs> 잘렸어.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에, 나무를 한번 그려볼게요. 나무. 나무는 역시 오렌지, 아니, 어, 오렌지와, 음, 한 중앙 정도에 동그랗게 그리고 주황. 한 두세 가지 색만 하는 것보다는 한 서너 가지가 좀 더 많이 섞여야 좀 디테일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진한 색 제일 아랫부분에, 자, 보이신가요? 어, 진한 색 아랫부분에 이렇게 살짝 칠해서 음, 털어야 되니까요. 자, 이것을, 어, 제가 아까 이제 면봉을 이용해서 칠할 건데, 처음부터 면봉을 대면 이게 너무 색이 이 지워지고 연해져 버려요. 그러니까 손으로 가장 미세한 손가락이 새끼 손가락이기 때문에 손으로 이렇게 한번 날려 볼게요. 지금 바람에 날리고 있습니다. 바람에 가을색의 나무가 날리고 있는 모습을 지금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만 할까요? 음. 자, 제가 털게요. 자, 이렇게. 그래서 좀 더 내가 디테일하게 섬세하게 하고 싶다 그러시면, 자, 면봉을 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묻혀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보이신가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살짝 이 테두리 부분을, 어, 이렇게 좀 더 동그랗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 테두리 부분하고 이 끝부분을 좀 날릴까요? 이런 식으로. 음. 끝부분을 좀 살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막 뾰족하게 살리려고 하지는 마시고 <laughs> 이 정도만. 어, 지금 내가 아, 나무다. 아, 근데 윗부분이 조금 더 밝으면 좋겠군요. 그래서 저는 오렌지를 조금 더, 어, 해서 새끼손가락으로 비벼, 비벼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아랫부분은 좀 더 동그랗게 하시고 바람에 날리는, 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나무 대는, 음, 어, 뭐 준비된, 어, 색연필, 색연필, 여기 색연필로, 어, 나무 기둥, 기둥을 이렇게 칠해버릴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너무 연한가? 이런 식으로 칠하면 될 것 같아요. 집이 또 이, 이 집을, 집이 있어야 또 외롭지가 않죠. 어, 집이 있어야 또 풍경다운 풍경이 되기 때문에 제가 워터펜으로 한번 칠해보도록 할게요. 음. 어, 물감이 <laughs> 잠깐만. 어, 여기 있습니다. 수채화 물감 여기 워터펜이 있고요. 지금 수채화 물감을 빨간색 지붕을 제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사실 간단한 그림이긴 한데 그렇게 또 간단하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그리다 보니까. 자, 보이신가요? 여기 위에 집을 제가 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 오, 너무 연하면 또, 어, 예쁘지 않으니까 살짝 진하게 먼저 이렇게 라인을, 어, 풍경이 작으니까요. 집이 너무 커버리면 또 이렇게 멋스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조그만하게 이런 식으로. 지금 이게 워-, 워터펜보다 세필붓을 해야 되는데 제가 <laughs> 워터펜이 좀 두껍군요. 그 다음에 기둥, 굴뚝이죠, 굴뚝. 굴뚝을 살짝 표현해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안에는 이제 창문, 창문은 그냥 살짝, 어, 아주 가늘게 대문이고 여기는 이렇게 점으로 창문, 어, 찍어 보았습니다. 지금 가을에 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늘에 구름이 다니고 있죠. 자, 보이신가요? 구름을 좀 표현할 때는 지우개로 좀 닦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음. 그리고 아, 예, 여기에 에, 어, 한번 휴지로 닦아버릴까요? 어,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구름 같죠? <laughs> 나는 여기다 더 뽀송뽀송하게 구름을, 예, 표현하, 표현해보고 싶다 하시면 흰색으로 여기를 한번 덧칠해 주세요. 지운 부분에 이렇게. 자, 지우시고 살짝 살짝 손으로 깨끗한 손가락으로 살짝, 어, 이렇게 닦아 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더 포근포근한 구름 모양이 나오겠죠? 자, 이제는 굴뚝 모양을 한번, 굴뚝이 아니라 말뚝이 있으면 훨씬 더 정겹더라고요, 풍경이. 그래서 제가 집 주변에 이렇게 말뚝을 하나씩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뚝은 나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자, 이렇게 지금 말뚝이 있고 나무 기둥도 있고. 자, 자, 잘 안 보이시죠? 자, 이렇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 <laughs> 보이시라고. 그리고 아래 부분에는, 어, 갈대가 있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제가 갈대를, 어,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음, 갈대.
갈대를 그냥, 어, 파스텔 연필이 있으면 파스텔 연필로 하셔도 되고, 그냥 붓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색연필로 하셔도 돼요. 근데 색연필은 색이 좀, 음, 오, 너무 두껍게 나오는군요. 색이 좀 연하게 나오더라고요. 음, 이렇게 두껍게 나올 경우에는, 어, 이렇게 휴지에 물감을 묻힌 다음에 한번 끝을 이렇게 닦아주세요. 물이 고여있기 때문에 이게 좀 두껍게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음, 최대한 이게 갈대 느낌이 나도록 가늘게 해주시면 좋겠죠. 이렇게 닦으면서 하셔야 돼요. 제가 다 하고 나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음, 갈대가 좀 두껍게 돼버렸어요. <laughs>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흰색도 있어야 굉장히 또, 어, 화사해 보여요. 흰색이 굉장히 이, 다른 색을 예쁘게 꾸며줘요. 화사하게 도우미 역할을 한다고 해야 되나? 어, 흰색이 그런 역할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자, 저는 포스터, 어, 이왕이면 포스터 물감이 밝게 나오기 때문에, 음, 자, 이렇게 흰색으로. 너무 두껍다 싶으시면 화장지에 좀 닦으셔서 하시면 됩니다. 이게 간단한 것 같은데 좀 이렇게 그렇게 간단하지 않는 <laughs> 아주 기본적인 그림임에, 그림임에도 불구하고 자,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렇다면 여기다 꽃가루를 한번 뿌려볼게요. 음, 꽃가루가 아니라 갈대 씨라고 해야 되나? 갈대에서 나오는 꽃가루라고 해야 되나? 음, 지금 여러분들은 너무 멀어서 잘 안 보이시죠? 제가 가까이 곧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왔네요. 요렇게 보이신가요? 돌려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laughs> 가을 풍경. 자, 아래 부분에는 제가, 어, 매직으로 그냥 간단하게, 예, 시를 써볼게요. 자, 이것은, 어, 그냥 네임펜, 칼라 네임펜입니다. 어, 갈색, 연한 갈색으로 제목을 쓰고요. 진한 갈색으로 문구를 써보도록 할게요. 자, 가을. 제가 지었어요. <laughs> 가을. 자, 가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연한가? 가을. 그리고 글씨체는 그냥 자유롭게, 예, 그냥 써보겠습니다. 가을. 바람을 타고, 음, 오, 벌써 이게 묻었군요. 이게 파스텔을 하면 막 이렇게 묻어요, 이 주위가.
오, 지우개에서 더 묻어버려. <laughs> 지우개에서 더 묻어버렸어요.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막 손대니까 더 묻어버리네. 파스텔 하면 막 주의 조심히 하셔야 돼요. 막 묻어요. 바람을 타고. 자, 보, 보이시죠? 자, 글씨체는 그냥 제 글씨체로 펜글씨를 응용해서 바람을 타고, 서로 글씨가 겹치지 않게, 붙지 않게 하시면 돼요. 바람을 타고 갈대가 한들 한들 한들. 여러분들 글씨체로 그냥 쓰셔도 돼요. 뭐 꼭 잘 쓰란 법은 없으니까요. 그래도 느낌이 있으면 또 좋아요. 바람을 타고 갈대가 한들한들, 가지엔 가, 글씨가 너무 작은가? 음. 가지엔 나뭇잎이 피 살랑살랑. 이번에 그 보름달 보셨나요? 오, 보름달이 평소 달보다 한 열 배는 더 큰 것 같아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이게 현실이, 현실 세계인가 착각할 정도로. 어, 어, 저희 애기 아빠랑 <laughs> 신랑이랑 보고 너무나 놀래가지고, 혹시 여러분들도 보셨는지 모르겠네. 살랑살랑. 음. 정말 현실 세계에 있지 않은, 제가 태어나서, 어, 처음 보는 그렇게 큰 달은, 노랗고 큰 달은 처음 봤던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에 바람을 타고 다시 바람을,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우리나라에 <laughs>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그런 징조가 느껴집니다. 바람을 타고 하늘엔 하얀 구름 조각, 하늘엔 하얀, 여러분들도 그냥 지어보세요. 음, 재밌습니다. 구름 조각. 자, 잘 보이신가요? 들녘엔 참새와 허수아비. 들녘엔 시골에 안 가보는 우리 어린 친구들도 있겠군요. <laughs> 혹시 참새와 허수아비. 배추를 한 번도 보지 못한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배추가 어떻게 자라는지. <laughs> 시골에 안 가보면 모르죠. 점점 깊어만 가는 가을 소리들. 점점 깊어만 가는, 철자법이 맞나 모르겠네. 가을 소리들. 자, 이렇게 제가 그냥 한번, 어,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제목이 너무 연해서요. 저 이렇게 밑에 명함을 한번 살짝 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음, 이런 식으로. 가을 같죠? 오, 옆에 왠지 뭔가 잠자리가 날아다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군요. 그렇다면, 어, 여기 <laughs> 색연필이 있어서 제가 잠자리를 이왕이면 빨간 고추 잠자리로 그려볼까요? 어, 빨간색으로 고추 잠자리. 잠자리가 이렇게 되나요? <laughs> 맞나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음, 잠자리가, 어, 이쪽 저쪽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눈, 그리고 날개가 이렇게 네 개씩 그리면 되겠죠? 어, 아랫부분에도 눈, 날개, 이 정도 할까요? 자, 윗부분에 파스텔이 있기 때문에 살짝 아랫부분에도 이 주변에 파스텔을 살짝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무슨 색으로 한번 넣어볼까요? 위에가, 음, 위에 이쪽이 약간 노란 쪽이니까 아래에는 이렇게 가을, 아, 가을이 느껴지는 바, 음, 이게 무슨 색이죠? 옅은 밤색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 파스텔 이렇게 면으로 살짝 하고 있습니다. 이 종이는 지금 팔 절 사이즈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응용을 하신다면, 어, 또 카드로도 만들 수 있어요. 카드 이런 식으로 살짝 살살, 그 너무 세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잠자리는 피해서, 음, 또 잠자리와 겹치면 잠자리가 또 지저분해져 버려요. 파스텔 때문에. 이런 느낌.
이번에 그 추석이라 아, 한번 이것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즉흥적으로 제가 <laughs> 만들어 보았습니다. 음, 이렇게만 할게요. 음. 자, 이렇게 됐네요. 자, 돌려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화면이 작아서. 자, 이렇게 위쪽이고요. 아래쪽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또 카드를 만들어 보셔도 돼요. 카드. 어, 엽서나 카드 뭐 여러 응용할 수 있는 건 많아요. 이렇게 해서 뭐 메모해서 친구들한테 책갈피를 만들어줘도 되고요. 그래서 오늘 수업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샘다락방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제가 수업한 내용이 모두 나오니까요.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